20살 이전에 어떤 생각을 가장 많이 했냐면, 나는 뭐지?
음, 음,
내가 왜 태어났지? 내가 왜 살아야 되지? 내 존재가 뭐지? 이 질문을 정말 많이 했는데 주변에 그거에 대한 대답을 해줄 수 있는 어른이 없었어요.
음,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하영의 프레젠트의 이하영 작가입니다. 늘 우리 강 작가님이 안녕하세요 작가님으로 시작하는데 오늘은 특별한 한 분을 모시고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옆에 앉아 계신 우리 진서연 배우이자 작가님이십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하영의 프레젠트에 초대되어서 나온 견딜 겁니다의 작가 진서연입니다.
아, 박수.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이 아시는 것처럼 우리 배우님을 단순하게 배우님으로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우리 진서연 배우님은 이미 책을 출간한 작가님이세요.
<laughs>
그리고 그 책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견딜 겁니다 라는 책입니다. 제가 소개하는 것보다 우리 작가님께서 이 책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견딜 겁니다라는 책은 제가 한 9년 정도의 일기장을 모은 에세이 같은 수필집이에요. 사실 책을 내기 위해서 쓴 책은 아니고 이것들을 카테고리별로 분류하고 나누다 보니까 기승전 견뎌내서 해낼 거야, 할 수 있어. 예, 긍정의 언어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희노애락이 있었지만 이 모든 것들을 뚫고 일어나서 나는 할 수 있어 라는 언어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거는 내가 한탄을 하거나 막 나 힘들어 죽을 것 같아 라고 막 징징대는 글들이 아니어서 이거는 많은 분들이 읽으시면 큰 힘이 되겠다. 나랑 똑같은 슬픈 경험, 아픈 경험, 힘든 경험들을 통해서 다들 승리해 내셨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책을 내게 됐죠.
저도 이 책을 되게 즐겁고 충실하게 <laughs> 읽어봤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한 몇 년간의 기록들이 모아진 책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책의 어떤 단어의 뉘앙스가 굉장히 바뀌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과거에 썼던 글들이 자신의 어떤 고통과 괴로움에 대해서 썼으면 이게 시간이 지나가면 갈수록 이 고통과 괴로움에 대한 새로운 시선으로 그거를 바라보는 힘이 생기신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조금 책을 보면 굉장히 새로운 경험 같아요.
<laughs> 네.
<laughs> 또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좀 색다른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 사실 우리 진서연 작가님께서 책으로도 유명하시지만 최근에 세바시 한번 나온 적이 있으세요.
네.
그래서 그 세바시 강연에서 하셨던 말씀 중에 그 엄마적 사고라는 개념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게 굉장히 인상이 깊었는데 그 부분을 보면 굉장히 좀 마음이 조금 좀 뭉클하고 좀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 그런 순간이 있어요.
네.
그런 부분이 어떤 작가님의 삶에 어떤 변화를 주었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우리는 물론 아주 유복한 가정에 굉장히 따뜻하게 엄마 아빠의 보금자리에서 자라면 너무 좋겠죠. 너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수도 있고, 저는 오히려 그렇게 예쁘다 예쁘다 하게 자라지 못한 제 환경이 더 큰 성장의 문을 열어주지 않았나 싶어요. 근데 어렸을 때는 나는 되게 행복하고 싶은데, 나는 성장하고 싶은데, 배우고 싶은 것도 많고 영향받고 싶은 것도 많은데 내가 이걸 어디서 받아야 되지? 라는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맞아요.
제가 책을 열심히 읽기 시작한 게 되게 늦어요. 20살 때예요. 어렸을 때는 책을 읽지 않았어요. 왜냐면 주변이 굉장히 우범지대 같은 데에 제가 자랐기 때문에 주변에 책을 읽는 사람을 본 적도 없고, 동네의 어른들 아저씨들은 다 알코올 중독자, 또 엄마들은 다 맞벌이셔가지고 굉장히 고단한 그런 삶을 살고 계셨기 때문에, 그럼 나는 내가 어떻게 성장하고 어디서 내가 에너지를 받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렸을 때 제가 말을 좀 못했었거든요. 너무 내성적이어가지고.
네네.
그래서 생각하다 생각하다, 아, 그럼 내가 내 엄마가 돼줘야 되겠다. 내가 내 엄마가 돼서 나를 키워주고 사랑해주고 보듬어주고 아낌없이 칭찬도 해주고 해야겠다. 근데 내가 나를 칭찬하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근데 내가 내 엄마라고 생각하면 어떤 큰 결정을 할 때 굉장히 명확해지더라고요. 예를 들어 이 남자친구가 나를 너무 힘들게 하는데 사랑해. 근데 헤어져야 될지 계속 만나야 될지 결정을 못 내리겠어. 이럴 때 내가 내 엄마라고 생각하면 정확하게 내 위주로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럼 정확하게 서연아, 이 남자는 아니야. 빨리 정리해. 이렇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근데 사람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엄마적 사고로 계속 생각을 하다 보면 결국은 공부시키는 거, 먹고 자고 입히는 거를 내 위주로 하다 보면 내가 굉장히 잘 성장해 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사랑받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주변에 보면 나는 환경에 그래서 사랑받지 못했어. 환경에 그래서 공부를 마음껏 할 수 없었어. 라는 핑계를 댈 수 있는데 사실 내가 내 엄마라고 생각을 하면 다 해줄 수 있거든요.
맞아요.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계속 내가 성장하고 되게 멋진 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일부러는 아니지만 환경에 의해서 엄마적 사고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고 그렇게 지금도 그렇게 결정을 하는 것 같아요. 무슨 일을 닥칠 때.
근데 그런 환경이 있다 하더라도 그런 엄마적 사고, 그 엄마의 시선을 느끼는 사람들은 많지가 않아요. 사실은 그 안에 갇혀 있다 보면 사실은 그 안에서 그냥 중독이 될 뿐이지 내가 이런 환경이 있구나라고 느끼는 거는 나를 볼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거고 그 힘이 나를 알아차린 시선이거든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것들을 그 어린 시절에 아셨다는 것은 서연님 인생에서 큰 어떤 그런 직관적인 어떤 인생의 발견이랄까? 뭔가 그런 것 같거든요.
맞아요. 어렸을 때 너무 내성적이어서 초등학교 생활을 거의 못했어요. 제가 말을 못해서 출석부 네 이것도 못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책을 만나기 전에 20살 이전에 어떤 생각을 가장 많이 했냐면 나는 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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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왜 태어났지? 내가 왜 살아야 되지? 내 존재가 뭐지? 이 질문을 정말 많이 했는데 주변에 그거에 대한 대답을 해줄 수 있는 어른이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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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20살 때 책을 읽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미친 듯이 읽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그 어디서도 듣지 못한 혜안을 정말 많이 듣게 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책을 읽는 게 굉장히 기뻤고 뭔가 나를 알아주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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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내가 알고 싶었던 게 이건데 이렇게 얘기해 주는구나.
네네.
뭐 불교 서적이라든지 뭐 철학책이라든지 심리학책이라든지 이런 책들을 접하면서 저를 점점점 알아가게 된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나는 누구지에 대한 결론은 책을 통해서도 나오진 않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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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 지금도 나는 누구지? 어떤 사람이지? 이거를 지금도 물어보고 있어요.
음, 아,
찾고 있는 여정이에요.
좋네요. 제가 그 삶의 기본기를 늘 독서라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책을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면 너무 기뻐요.
저도요.
<laughs> 그래서 책 좋아하는 사람에 대한 그 심적인 어떤 그런 편안함이 있어요.
저도요.
그런 분들 만나면 너무 말이 잘 통하고 그 중에 하나가 아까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어릴 때 난 늘 필요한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그런 강박이 있잖아요.
음, 음.
나는 사회에 필요한 존재가 되어야 되는데 왜 난 그러지 못할까에서 그냥 나의 존재에 대해서만으로도 나를 사랑할 수 있는 게 어머니잖아요.
어. 아, 네.
엄마는 내가 쓸모있는 존재라서 나를 키워주는 게 아니라 존재 그 자체만으로도 사랑을 줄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사랑하는 존재인 엄마를 또 다른 나로 상정해서 본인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음.
그 어머니란 대상이 본인임을 언젠간 아시게 될 거예요.
맞아요.
이미 제 생각에는 어머니란 존재를 통해서 엄마적 사고를 통해서 이미 알고 계신데 모르는 척 하시는 거예요.
음. <laughs>
<laughs> 그래서 저는 이 엄마적 사고, 엄마의 시선이라는 거를 굉장히 좀 따뜻하게 좀 그때 들었고 제 마음에 좀 각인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아요. 다그치는 성장 그런 책들 많잖아요.
네.
동기부여 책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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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해. 지금 당장 시작해. 이런.
근데 엄마적 사고를 하게 되면 나를 온전히 사랑해주는 누군가라고 생각하면 엄마가 나한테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조언을 해주는 것 같아. 그러면 굉장히 따뜻해져요.
맞아요.
그리고 하고 싶어지고.
맞아, 진짜. 그래서 이 책 견딜 겁니다라는 책을 읽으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사실 이 책이 자기개발 카테고리에 있어서는 안 될 책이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네. 거기 있나요? <laughs> 저 몰랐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 이게 어떤 카테고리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책은 어떻게 보면 서연님이 독자들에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는 내용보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발견해 나가는 그런 책이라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맞아요. 네.
그 시선을 항상 가지고 시선을 느끼면서 책을 쓰다 보니까 자아 발견서, 자기개발이 아닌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가는 그런 책 같아요.
자아 카테고리가 있으면 좋겠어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훨씬 더 그 깊은 내용을 조금 제가 이 책을 통해서 어떤 느낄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굉장히 책을 좋아하는데 그 작가님께서도 늘 하루에 책뿐만이 아니라 한 3가지, 4가지, 5가지의 루틴적인 무언가가 있잖아요.
네. 네네.
그게 어떤 건지 우리 얘기해 주세요.
처음부터 이렇게 루틴들이 많았던 건 아니고, 그러니까 저에 대한 믿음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도대체 내가 왜 태어났지? 뭐지? 나의 의미가 뭐지? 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러다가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지 한 가지씩을 해보자. 어렸을 때는 엄마가 바쁘시고 힘드니까 집안 살림을 좀 도와줬다가, 이제 어른이 되면서 운동하기, 공부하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걸 꾸준히 지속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루틴들을 만들 때 정말 하찮은 루틴이라고 얘기해요. 하찮은 루틴을 한 3가지에서 4가지를 만드는데 처음에 안 되시면 한 개만 해도 돼요. 새벽 6시에 알람을 맞추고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기. 그거를 한 30일 정도 해요. 그러면 내가 좋아지기 시작해요. 내가 좋아지네? 내가 이걸 했네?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그 하찮은 루틴을 하나 더 늘리면 돼요. 운동화 신고 현관문 나가보기, 5분 걷고 와보기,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 지금은 굉장히 되게 루틴대로 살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최대한 스케줄 없을 때는 제 루틴을 되게 비워놓는 편이에요. 머리를 비워놓으려고 편하게 읽고 싶은 책 읽기, 아니면 편하게 공상하기, 집이 제주도거든요.
네네.
이렇게 그냥 멍 때리기, 이런, 예, 루틴을 굳이 잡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이런 것 같아요.
루틴이라고 말을 안 해도 나도 모르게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루틴이란 거를 까먹을 때가 굉장히 많잖아요.
맞아요. 많아요. 네.
그리고 뭔가 이 루틴을 안 하면 마음에 찜찜함이 있어요. 우리가 책 읽기도 그렇잖아요. 독서라는 게 습관이 되면 안 읽으면 찜찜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걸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모르는데 이미 읽어버렸어.
맞아요. 그냥 숨 쉬듯이 공기가 있는지 없는지 저희 의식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침대 정리하고 뭐 설거지하고 운동 갔다 오고 이런 게 이제 루틴으로 산지 한 20년 정도 되니까 그걸 루틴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잖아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맞아요.
얘기하지 않는 거죠. 그럴 때는 이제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는데 남들 입장에서는 한 열 몇 개를 하고 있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루틴이라는 게 일상이 돼버리게 되면 그게 호흡처럼 느껴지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들숨 날숨을 인지하지 못하는 것만큼이나 우리는 숨을 쉬고 있는데 이미 해버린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독자님들도 그런 생각 많이 해요. 우리가 어떤 거를 우리가 뭘 해야 될 때, 어떤 행동이나 어떤 일상의 습관을 만들 때 힘들다. 그러면 처음엔 조금 그게 습관이 되기까지 힘든데 그게 힘든 것들이 생활이 돼버리게 되면 그걸 안 하면 힘들어요.
그렇죠. 맞아요. 이상해요. 네.
응, 뭔가 좀 불편하죠.
찝찝하고.
찝찝하잖아요. 맞아요. 그런 것들이 우리가 루틴이라고 말 못할 만큼의 루틴, 일상이 돼버린 루틴이 돼버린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것들 너무나 잘 하셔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laughs>
롤 모델이다.
<laughs>
그건 뭐냐면 이 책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세상에 룰은 없다. 룰은 없는데 롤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세상에 법칙이라는 건 없는데 내가 어떤 계속 역할을 나도 모르게 하다 보면 그 법칙이 일상이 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 롤을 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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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직업이 연예인이어서 굉장히 대중을 많이 의식해야 되고 영향을 많이 받아야 하는 직업인데 제가 타고나길 그런 성향의 사람이 아니에요.
음, 음,
연예인을 하면 안 되는 성향의 사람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관심 없어요. 신경 쓰고 싶지 않아.
어, 어,
나는 내가 너무 중요해요. 내 에너지가.
음, 음,
그래서 사실 댓글도 그렇게 영향을 안 받고요.
음, 음,
그러니까 룰은 없지만 롤이 있다는 거는 내 타이밍에 내 나름대로 내 에너지만큼 행하겠다는 뜻이거든요.
음,
그래서 독자 여러분들도 눈치 보지 말고 내 타이밍에 내 호흡대로 내 에너지만큼만 하시는 게 더 건강하게 발전해 나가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맞아요.